안녕하세요. 또래상담 홍보대사 배우 김소현입니다. 청소년 여러분, 현재 다양한 걱정거리와 고민거리를 안고 있지는 않나요? 저 역시 여러분들처럼 친구 관계나 진로 문제로 고민이 많은데요. 이러한 고민거리를 속 시원하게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더라고요. 선생님이나 부모님께 선뜻 고민을 털어놓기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경우 여러분은 주로 누굴 찾게 되나요? 아마도 곁에 있는 가장 친한 또래 친구들일 것 같은데요. 청소년들이 뽑은 상담 대상 1순위도 또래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에서는 1994년부터 또래 상담 프로그램을 전국 초중고등학교에 보급하여 현재 많은 또래 상담자들이 친구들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2012년부터는 학교폭력 근절 종합대책으로 여성가족부, 교육부가 함께 연계하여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 전국청소년 상담복지센터, 교육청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학교에서 또래 상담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또래 상담자가 되기 위해서는 학교의 또래 상담반이나 지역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또래 상담 교육을 받아야 돼요. 또래 상담 교육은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에서 만든 프로그램으로 대화 방법, 상담 방법 등을 배울 수 있답니다. 12시간의 교육을 받고 나면 또래 상담자 훈련 수료증을 받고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래 상담자는 먼저 친구들의 고민을 상담해줍니다. 물론 고민이 있어서 상담을 받고 싶어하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도 하고요. 때로는 먼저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에게 찾아가서 상담을 해주기도 해요. 예를 들어 친구가 없어서 외로운 친구에게는 먼저 다가가서 이야기를 하고요. 한동안 학교를 나오지 않은 친구에게는 문자나 이메일을 보내기도 합니다. 또한 또래 상담자들은 학교에서 서로 배려하고 공감하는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 UCC 동영상 제작, 학교폭력 캠페인, 심리극 공연, 사과데이 등 다양한 활동을 하기도 해요. 여러분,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 다들 보셨나요? 이 드라마에 제가 출연했었는데요. 이 드라마의 주인공 수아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 사실 또래 상담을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게 돼요. 친구들의 속마음을 듣고 도와주다 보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더 잘 공감하고 대화 방법도 좋아진답니다. 또 비슷한 고민을 가진 친구를 상담해주면서 나의 고민에 대해서도 더 깊게 생각해보고 해결책도 얻게 돼요. 또래 상담은 이렇게 다른 친구들도 돕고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윈윈 프로그램이랍니다. 현재 많은 고민을 안고 있는 친구 여러분, 문제의 열쇠는 항상 가까운 곳에 있다고 하죠. 쉽게 털어놓지 못한 고민들을 또래 상담자에게 상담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또래 상담자로 저 역시 늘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